자, 안녕하십니까. 김영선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도면을 꼭 좀 끝낼게요. 아셨죠? 예, 도면이 좀 길어지고 있죠? 어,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도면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을 제가 하나라도 더 짚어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아셨죠? 자, 그래서 천천히 따라오시면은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셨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꼭 끝낼게요. 자, 자, 어, 저희가 이제까지 작업했던 거 볼까요? 자, 영상, 어, 이렇게 시점을 돌려보면, 자, 기본적인, 기본적인 형상은 다 잡아놨어요. 그리고 한 가지 빠진 부분이 요 모서리 부분을 이게 둥글둥글하게 다듬는 건데, 자, 한번 볼게요. 자, 둥글둥글하게 다듬을 때 치수가 반지름이 사였고요. 나머지 부분은 모두 일이죠. 자, 근데 여기서 궁금하신 게 있으실 거예요. 자, 이 부분은, 그쵸? 확대, 확대를 해볼까요? 자, 여기서 모서리 부분은 이쪽 부분만 알 사라고 나타났어요. 그러면 이쪽 부분이, 아, 반지름 사구나 알 수 있는데 나머지 부분들은 안 나타났죠. 그쵸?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있죠? 당연히 그러하리라 라고 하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돼요. 아셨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요. 자, 이쪽 부분에서 이쪽 부분 동그라미 해놓고 난 다음에 이쪽 부분이 알 원이래요. 그럼 아, 이 부분은 반지름 원으로 둥글게 다듬었구나 라고 알 수 있는데 나머지 부분들은 없죠. 그쵸? 이 부분 분명히 다듬어져 있는데, 둥글둥글게 다듬어져 있는데 없죠? 그러면 자, 역시나 당연히 그러하리라 라는 생각으로 반지름 일 입력하시면 돼요. 아셨죠? 자, 그래서 사실은 여기 도면에다가 어, 이렇게 별도로 표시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쪽 부분, 이쪽 부분, 이쪽 부분에도 역시 반지름 사다라고 표시를 해놓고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 역시 표시를 해둬야 되는데, 근데, 어, 시-, 그렇게 다 표시를 하기에는 이 도면이 너무 작아요. 그러면 정말 복잡해져요. 여기 다 표시하고 표시하고 하게 되면 도면 해석하는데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냐면, 자, 이쪽 아래쪽에 텍스트로 나타날 거예요. 뭐라고 나타날 거냐면, 어, 도시되지, 도시, 그러니까 표시되지 않은 그 필렛의 값은 몇이다. 혹은, 어, 도시되지 않은 목각기의 어, 값은 몇이다 라고 이렇게 표시가 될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도면 보실 때 밑쪽에 뭐라고 나타나 있는가 글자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아셨죠? 어쨌든 저희는 확인할 수 있죠. 자, 위쪽에서 봤을 때의 반지름은 사고요. 나머지 부분 다 일이래요. 자, 그러면 적용을 해볼게요. 자, 원래대로 돌아왔고요. 자, modify 클릭하시고요. 필렛 선택해 볼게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모서리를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먼저 어, 같은 부분 모서리를 클릭을 해볼게요. 자, 이 부분이죠. 여기 클릭하시고요.
여기 클릭하시고요. 시점 쭉 돌려서 여기 클릭하시고요. 여기 클릭하시고요. 자, 됐죠? 그러면, 어, 위에서 봤을 때 그 밑에 있는 판의 네 부분의 모서리의 값은 몇이었죠? 오였죠. 맞나요? 그쵸? 오, 아, 사네요. 죄송해요. 반지름 사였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필렛 있죠? 첫 번째 선택했던 네 개의 모서리 부분들의 자, radius 값, 즉 반지름 값은 사래요. 그쵸? 입력했죠? 자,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도 어, 필렛 적용해야 되는데 그 값은 사가 아니죠. 다른 값이죠? 그러면 여기에 더하기 마크 있죠? 자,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자, 이제 나머지 치수, 나머지, 어, 필렛 적용할 부분들을 선택을 해주면 돼요. 자, 나머지 부분 다 하겠죠? 자, 여기 클릭하시고 여기, 여기 됐죠? 여기요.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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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죠? 여기, 그리고 가운데 부분 클릭하시고 반대쪽에 있는 가운데 부분도 역시 클릭하시고, 자, 이 부분 빠졌네요. 이 부분 클릭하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지금 총 열여섯 개의 모서리 선택을 했죠. 다 선택이 됐죠? 자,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자, 나머지 부분들의 필렛 값은 몇이죠? 자, 일이죠. 반지름 일이고요. 자, 입력하게 되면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됐나요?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됐나요? 자, 좀 멀리 돌아왔는데 어쨌든 다 완성을 해냈죠? 예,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고요. 음, 자, 자, 제가 저번 동영상, 동영상 시간 때, 어, 마지막 부분에 이거, 자, 이거 modify에서 이거 필렛은 필렛인데 왜 못 깎기라고 하냐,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 chamfer는 chamfer지 못 닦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게 여기서 제가 되게, 되게 딜레마예요. 왜냐면 시험에서 어떻게 나올지를 잘 모르겠어요. 예, 이거 뭐냐면 물론 이런 기능에 대한 설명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둥글게 만들어준다, 뭐 깎아준다, 그런 분명히 나올 텐데, 어, 아직까지 저는 그래도 마-, 만약에 시험에서 필렛이 필렛이 안 나오고 못 깎기라고 해서 시험 문제 설사, 설사, 어, 모서리를 둥글게 깎아주는 기능이다, 그 정답이라고 나올지언정 제 생각은 확고해요. 아셨죠? 필렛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 왜냐하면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막 우수, 우후죽순처럼 막 쏟아지고 있는 막 쓰리디 프린터 뭐 자격증 강의들에서 그렇게 막 나와요. 필렛은 못 깎이다, 그리고 둥글게 깎아주는 거다, 막 그렇게 나오는데, 어, 그런 분들이 백 명이든 천 명이든 저는 신경 안 써요. 아셨죠? 저는 그래도 끝까지 주장할 거예요. 필렛은 둥글게 깎아주는 거 아니에요. 아셨죠? 둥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어, 시험에서 알고는 계셔야겠죠. 시험에서 필렛을 못 깎기라고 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번역을 한 게, 어, 시험 문제 나올 수도 있어서, 예, 이건 못 깎이고 이건 못 닦이다, 뭐 내부 비-, 구멍 뚫기다, 뭐 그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뭐 create 여기서 revolve를 회전이다, 이거 돌출이다, 뭐 말도 안 되는 도, 해석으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쵸? 왜냐면 그 실무에서 어느 정도 사용되는 용어이기 때문에요. 어쨌든 그렇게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알아는 두시되 절대 그게 올바른 해석이고 올바른 의미다가 아니다라는 걸 꼭 알아두세요. 아셨죠? 정말 제가 어, 진심으로 말씀을 드려요. 아셨죠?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셨죠? 필렛은 못 깎기가 아니라 둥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깎는 거라고 제발 생각하지 마세요. 아셨죠? 제가, 제가 강의할 때 정말 힘들어요. 깎는 게 아니다라고 어디 가서 이상하게 배우신 분들의 기본적인 고정관념을 깨는 게 정말 힘들어요. 아셨죠? 어, 그래서 제가 요새 좀, 예, 어, 예, 여기까지만 투덜대고요. 자, 어쨌든, 자, 두 번째 도면을 다 그려봤습니다. 그쵸? 자, 보람차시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쭉 그려보셨으면 여러분들 하실 건 뭘까요? 그렇죠. 이 도면 있죠? 다 긁으셨죠? 자, 이거를 다른 방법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아셨죠? 예, 다른 방법으로 어, 이건 이렇게 그리는 게 좋을까? 아니면 저렇게 그리는 게 좋을까? 라고 한번 그려보시면서 복습을 꼭 해보시는 것을 진심으로 권해드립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했고요. 자, 다음번엔 좀 더 알찬 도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